정말 저도 놀랐어요. 제가 주식 관련된 기업 분석을 한다고 하니까 친구들이 물어보는 것도 있지만 실제 요 내용은 <laughs> 저희랑 같이 공부를 하시는 쫄래쫄래님께서 저한테 문의를 주신 그런 내용입니다. 종목 토론방에 가서 막 정보도 얻고 싶다. 기존에 주식을 오래 하신 분들은 뭐 어느 정도 나의 이제 투자 포인트라던가 이런 걸 잡을 수 있는 분들은 굳이 이런 데 안 가도 돼. 그런데 처음 하신 분들 있어요. 정보 있어요. 은근히 있어요. 은근히 있는데 진짜 시잘데기 없는 것들이 한 구십구 퍼센트? 나머지 일 퍼센트는 그나마 좀 제대로 분석해서 올린 글들? 어, 요런 정도라고 보면 돼요. 맞아요. 예. 불안 심리만 조성을 하죠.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좀, 그러니까 모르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주식을 한 지 얼마 안 된 친구들이 얻을 수 있는 정보의 유일한 창구 같은 느낌이라고 하더라고요. 실제 저도 그런 거는 경험을 해봤거든요. 아니, 실제적으로 주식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 다트가 뭔지 어떻게 알고 리포트가 뭔지 어떻게 알아요? 그죠? 그런 분들이 제일 가장 먼저 접하는 것이 바로 종목 토론방이에요. 우리가 증권사 어플을 통해서 증권사 어플 조금만 넘기면 바로 종목 토론방으로 넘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접근성이나 이런 거의 면에서는 떨어지지 않고 실시간으로 이제 주식을 매수하시는 분들, 좀 예능으로 하시는 분들, 어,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종목 토론방을 직접적으로 가시기도 하시는 그런 장면을 보여주시기도 하더라고요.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은 그거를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노출이 되어 있고 이게 전부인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아, 이것도 한번 다뤄보면 좋겠다. 마침 쫄래쫄래님께서 이런 거에 대한 또 질문을 하셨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쫄래님이 말씀하신 내용이에요. 실제 저한테 문의를 하셨던 그런 내용이고요. 물론 제가 각색한 것도 없지 않아 있지만 주 내용은 이거였어요. 지난번에 매수한 이건 가상의 주식이라고 할게요. 어떤 건지는 모르겠으나 알뜰바이오라고 하겠습니다. 편의상 알뜰바이오에 물려있어요. 너무나도 답답한 나머지 뭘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요거는 솔직히 제가 각색을 했어요. 보통의 일반적인 투자자들의 심리는 다 이렇다고 생각을 해요. 아니, 내 종목이 자꾸 내려가. 아, 그래, 오 퍼센트는 그래도 내가 참겠어. 근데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내려갔는데 나도 미칠 것 같은 거야. 이게 돈이 한두 푼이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아닐 것 같지만 유튜브라던가 이런 걸 보더라도 정말 많아요. 거짓말이 아닌가. 제 주변에도 너무나도 많고요. 실제 어쩔 수 없는 구조기 때문에 라는 것도 이해는 해요. 그래서 제가 음, 혹시라도 제 채널에 오시는 분들은 좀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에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인터넷 방송이나 유튜브를 보면 스트리머들이 종목 토론방, 예, 줄여서 이제 종토방이라고 하죠. 거기 가가지고 뭐 이야기도 나누고 재밌게 막 정보들도 교류를 하고 이런 것들을 봤는데 정말 종토방에 갔더니 여러 정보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 종토방에 가서 정보를 얻는 것도 주식을 하는 좋은 방법이 될까요? 라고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 주변에도 많아요. 진짜 많아요. 진짜 주식 처음 하시는 분들은 몰라요. 저도 그랬거든요. 진짜 미쳐요. 편의상 알뜰 바이오라고 했지만 뭣도 모르는 제약바이오에 물려 있어가지고 그래 이거 좋아질 거야, 그래 다른 전문가가 좋다고 했으니까 좋아질 거야, 몰라요 진짜. 그래서 이런 눈들을 저와 함께 그리고 저희 스승님과 함께 키워나갔으면 좋겠다. 우라노스의 증시 전망대라는 채널이 있습니다. 그 채널에 가서 저희 스승님께서 시장 분석을 해주는 내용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정말 답답하신 분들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일단 제 대답은 no예요. 저는 절대, 특히나 주린이일수록, 주식을 처음 하는 사람일수록 가면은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요거는 제 나름의 추론입니다. 저도 어, 요거 준비하면서 종목 토론방을 한번 쭉 봤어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몰랐을 때 제가 종목 토론방에 갔었을 때 내용과, 그리고 내가 그래도 어느 정도 아 그래 이거는 이렇게 보는 거구나라는 거를 보는 눈이 진짜 눈꽃만큼이라도 커졌을 때 보는 거에 그 차이는 좀 있더라고요. 실질적으로 지금 여기 계신 형님들 누님들도 지금 당장 종목토론방 가면은 이게 이제 분별이 될 거예요 아마. 근데 처음 보는 사람은 이게 뭔지 몰라요. 이게 옳은 정보인지 이게 뭐 그른 정보인지 이거에 대해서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은 가는 목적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아, 도대체 사람들이 왜 종목 토론방에 갈까? 물론 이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 배제하더라도 아, 물린 게 답답해서 정말 많았어요. 아, 이거 갈까요? 그러니까 종목 토론방 가면은 나 몇 층에 있어요. 막 이렇게 농담식으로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아, 내가 얼마 지금 손실 중인데 이거 갈까요? 막 되게 답답하신 분들이 너무나도 많거든요. 그리고 뭐 하는 기업인지 알고 싶어서. 그러니까 보통 이런 분들은 대다수 그거잖아요. 뭐 이렇게 뭐 무료 방송이라던가 뭐 전문가 유튜브라던가 이런 데서 아, 이 종목 얼마에 사세요라고 해가지고 들었어. 아, 그래 이거 얼마에 사라니까 사야지 샀는데 기억해보니까 저 전문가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고, 아 그래 뭐 좋다고 하니까 제약바이오, 어 맞아요, 제약바이오 좋다고 하니까 그냥 산 거야. 그런데 뭐 하는 기업인지 정작은 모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질문들이 있죠. 아, 이 기업은 뭐 하는 기업인가요? 이거 뭐 한다라는데 이거 맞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또 모멘텀 확인, 여기 연결이 되는 거죠. 아, 이제 이거 뭐 문재인 대통령이 뭐 하고, 뭐 트럼프가 뭐 하고, 아니면 지금 시진핑이 뭐 하고, 뭐 한다고 막 얘기를 한다고 하는데 이 모멘텀이 이 종목에 들어올까요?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 그리고 심심해서, 진짜 심심해서 오시는 분들 많고, 또 주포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세요. 실질적으로 시가총액이 작은 테마주 같은 경우에는 주포라는 표현을 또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리고 세력, 뭐 요런 표현을 쓰시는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큰 손들, 요런 분들을 주포라는 표현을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주포 왔나요? 주포 왔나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고요. 그리고 누가 매수 중인가? 외국인이 들어왔는지 기관이 들어왔는지, 이거는 물론 이걸 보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거를 본다기보다는 지금 세력들 들어왔나요? 아이고 형님들 좀 올려주세요. 이런 글들도 심심치 않게 많이 봤어요. 그리고 매수한 사람에 대한 심정, 그러니까 사람의 심리가 그거잖아요. 아, 나는 이십 퍼센트에 물렸어. 나보다 더 물린 사람들한테 위안을 받는다라던가, 아유, 뭐 이십 퍼센트 가지고 그래요. 저는 오십 퍼센트 물렸어요. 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또 거기서 서로 위안을 받고, 그래요, 힘내요, 우리 뭐 잘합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정말 안타까운 결과들이 계속 연이어서 나올 수 있는 확률이 큰 거죠. 그 다음에 음, 요런 것들도 있었어요. 무료 전문가 방에 가고 싶어서 카카오톡 뭐 여기 전문가 누구니까 한번 들어와 보세요 라고 해가지고 카톡방으로 들어가서 진짜 제대로 된 분들도 있겠지만 정말 기업을 잘 분석해주고 시장 분석도 잘해주시고 정말 훌륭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보통은 여기서 이제 사기들이 많이 나오죠. 실질적으로 이런 루트로 들어가게 돼서 사기를 당했다라는 뉴스들도 굉장히 심심치 않게 작년부터 많이 봐왔죠. 작년에 개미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왔다라는 그런 기사 맞물려서 삼성으로 이익 본 개미들 여기서 털렸다 막 이렇게 해가지고 종목 토론방에서 이제 뭐 무료 카톡 무료방 막 이런 데에서 많이 털렸다라는 분 그런 기사들 많이 봤잖아요. 아, 나 너무 물렸는데 이걸 누구한테 탓을 해야 될까? 그래서 막 욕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눈치를 딱 봐요. 아, 저는 이때 물 탈 거예요. 왜냐면 이러니까요. 저는 이럴 때 이때 뭐 할 것 같아요. 문재인이 뭐 한대요. 특히나 이제 많이 들어가는 게 중국 쪽. 아, 화장품 지금 시진핑 방문한대요. 아, 이거 올라갑니다. 백 퍼센트 올라갑니다. 이러면서, 아, 그런 거 보면서, 아, 그래, 나도 지금 이십 퍼센트 물려 있으니까 저 사람 물 타고 올라갈 때 나도 물을 타야겠다. 물 탈 시기를 보기 위해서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이 종목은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나, 약간 이제 뭐 하는 기업인지랑 그리고 모멘텀 확인이랑 조금 이렇게 엮여 있는 것도 있지만 각 주마다 테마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모르시는 분들은 이게 누구 테마주인지 아니면 이게 어떤 테마주인지 어디 테마에 물려서 같이 가는 건지 뭐 코미팜이라던가 아니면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성격들, 이 종목에 대한 성격을 알기 위해서 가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쭉 얘기를 했어요. 가는 목적들에 대해서 지금 한 대략 열두 개 정도의 그런 목적을 제가 나열을 해봤는데요. 실제 이거보다 더 많은 목적, 목적들도 있겠죠.
하지만 여기서 공통적으로 이것만 해결되면은 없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거는 바로 기업의 분석입니다. 기업의 분석이 완벽하게 되어 있다라면은 이런 목적들은 다 없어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물론 요거 하나는 배제가 되겠죠. 심심해서. 만약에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막 일억도 안 돼. 예를 들어서 일억이면은 개인이 조작을 해도 충분히 조작을 할 수 있는 정도의 선이죠. 예를 들어서니까요. 알뜰 바이오를 가지고 이제 시세 조작을 하려는 사람들이 있어. 어, 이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수수료를 통해서 이 알뜰바이오에 대해서 막 뉴스나 기사를 막 얘기를 해요. 아, 뭐 임상 어떻게 될 거다. 이거 성공한다. 이 약을 먹으면은 삼백 등 하는 알뜰맨이 일 등을 할 수 있다. 막 이런 식으로 뉴스 기사를 나. 이거를 먹은 고삼 수능생 서울대 합격. 막 이런 식으로 정말 자극적인 기사들을 많이 내요. 돈만 내면 할 수 있다니까. 그리고 나서 종목 토론방에 들어옵니다. 종목 토론방에 들어와서 이제 그 전에 저가 매수를 하겠죠. 지금 십 원일 때 사가지고 알뜰바이오 종목 토론방에 들어와서 알뜰바이오 임상 성공할 거임. 나 믿어보셈. 막 이런 식으로 계속 자극을 해요, 사람들을. 자극을 하고 나서 그럼 댓글로 이런 얘기가 나오겠죠. 아, 무슨 근거로 얘기를 하냐. 어? 님들 저거 사면 집 날려요. 절대 사지 마세요. 저거 좀 있으면 상폐인데 삼 년 연속 적자고 지금 삼 분기 계속 적자인데 저거 적자 될 거 뻔히 보이는데 님들 이거 사면 집 날려요. 막 이런 식으로 실제 아는 사람들 혹은 여기에 대해서 물렸던 사람들이 경고를 주죠. 쟤 믿지 말라고. 쟤 저거 아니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근데 이 사람들은 또 이렇게 얘기를 하죠. 난 근거 있다. 어, 구라 아니다. 링크 봐라. 여기 기사 나오지 않았느냐. 그러면서 링크를 딱 보여줘요. 그러면은 자기들이 돈 주고 냈던 기사를 다 보여주는 거죠. 근데 이게 한두 개가 아니고 여러 개가 나오는 거니까 사람들은 그걸 보고 또 연관 검색으로 또 검색을 하고, 아 그래? 진짜 이걸 먹으면 어머 이걸 먹었더니 어, 옆집 누구가 뭐 서울대를 갔대. 이러면 또 눈 돌아가는 거예요. 그럼 또 아 그래 맞나 보다 맞나 보다 맞나 보다 막 이렇게 웅성웅성 하겠죠. 그리고 나서 어? 사자. 내 월급, 내 전재산 여기다 다 때려박는다. 실제 이런 사례도 있었고 이런 사례를 빗대어서 만든 드라마들도 굉장히 많았죠. 그래서 거기다 다 때려박아요. 그럼 이제 막 십 원 했던 게 천 원이 되는 거야. 이 몇 배예요. 그리고 나서 얘네들은 보통 이제 얘네들을 주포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세력이라던가 주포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천 원 딱 됐으니까 난 천 원 팔 거야. 다 팔아. 그리고 나서 얘네들은 도망치는 거죠. 아, 물론 얘네들이 그 짓거리로 할 거예요. 뭐 카톡방 운영해가지고 그런 것도 하겠죠. 이것도 하면서 저것도 하고. 자, 근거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사 나왔고요. 지금 이거 이거 한다는 거 나왔으니까 막 현혹을 시키겠죠. 그리고 나서 얘네들 딱 빠지면은 신고가 매도하고 나서 알뜰바이오 임상 실패. 제가 조금 과장돼서 얘기를 한 것도 있지만 진짜 많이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아 그래 뻥이야? 아니었네? 헤헤 미안 이러고 나갔어. 여기에 따른 손실을 본 책임은 누가 지는 거냐 말이죠. 내가 지는 거거든요. 내가 사라고 한 것도 아닌데 그 정보 보고 그거를 산 네 잘못 아니냐.
이렇게 해버리면 또 그렇게 해서 실제 빠져나간 사람도 있죠. 누구라고는 말 안 하지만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이 정보에 대한 신뢰가 떨어지고 투자의 혼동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신뢰도가 높은 전자공시와 그리고 리포트를 확인을 해야 된다. 다만 이거, 이거 가지고 장난쳤다. 그럼 금감원이 철퇴를 내리거든요. 정지를 시킨다라던가 아니면은 제재를 가한다라던가 요런 식으로 장난을 못 쳐요. 그렇기 때문에 전자공시를 먼저 우선적으로 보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 리포트는요, 여러분들 하나 딸랑 있는 거는 의심해 보라고 했죠. 제가 지난번에 아나패스인가 거기에 대해서도 정-, 조사를 했었을 때도 내가 만약에 A라는 리포트사에서 이것만 나왔었다면은 저는 이거 분석 안 했을 겁니다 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실제 이런 사건들이 있었죠. 제가 지난 시간에도 올려드려, 예전에 올려드리기도 했지만 증권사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주식을 팔기 위해서 물량 떠넘기면서 자기는 떠나는 거예요. 여기에 대한 기업의 모멘텀이 좋지가 않으니 나는 떠나고 이거 니네가 다 받아 먹어. 약간 그런 심보로 리포트를 쓰신 거거든요. 실제 그래서 뉴스가 굉장히 작년에 많이 나왔어요. 그거 검색하시면 심심치 않게 볼 수 있고요. 제가 지난 시간에 올린 내용들도 있으니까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리포트 같은 거 보실 때도 다양한 리포트, 그러니까 뭐 A증권사, B증권사, C증권사 이런 식으로 다양한 증권사에서 많이 나오는 리포트를 이렇게 같이 다 보는 것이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되지 않나 싶어요. 다만 스몰 캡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리포트는 보통 이제 개인 투자자 보라고 쓴 것보다는 기관 투자자를 보라고 쓴 목적이 가장 크기 때문에 스몰 캡 같은 경우에는 기관 투자자가 투자를 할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보통 스몰 캡 종목 같은 경우에는 리포트가 많지가 않습니다. 설령 많이 나온다 하더라도 non-rate, 그러니까 이건 시가총액이 작기 때문에 나는 전망은 좋게 본다곤 하지만 여기에 대해서 뭐 사라 마라 말은 안 하겠다, 내 입을 아끼겠다, 이게 non-rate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나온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걸 보시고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바른 투자를 하는 눈을 기르게 되면은요, 여러분들께서는 요 혼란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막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성공하는 투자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어렵습니다. 제가 주식을 처음 하는 분들에게 이거 되게 쉬우니까 왜 이걸 안 보세요라고 말을 못 하겠어요. 왜냐면은 저도 이거 보기까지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렸고,